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고요. 자, 대화제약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들 이 대화제약의 기존에 뭐 내가 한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에 갖고 있던 주주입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여러분들이 저보다 대화제약에 대해서 더 잘 아실 거예요. 맞아요. 만약에 제가 요거는 저는 거의 이제 봐드리는 차트 위주로 풀어드릴 거고 어떻게 이런 전망이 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 자, 만약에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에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제 영상 보고 계시면은 아래 댓글에 여러분들 제가 미처 설명 다 못 드린 부분들 있죠. 그런 거 적어주시면은 다른 분들도 시청하시면서 도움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뭔가 아, 중요하게 요거는 포함이 돼야 된다, 요거는 확인해야 된다, 아쉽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으면은 댓글로 꼭 좀 한번 남겨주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왜 이 종목을 가지고 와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냐. 자, 일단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기도 해요. 그럴 만한 게, 자, 삼월 달에 올라오다가 꺾이고 또 반등 시도하다가 더 많이 꺾이고 여기 바닥에서 물웅덩이 뜨니까 슈팅 나왔죠? 슈팅 나오고 바로 고점을 찍나 했는데 이때 시가 갭 뜨고 쭉 밀려버렸어요. 그러면서 아, 분명히 지지라고 생각하는 가격은 만 칠천 원이 될 수 있겠는데 이 만 칠천 원까지 무너뜨리니까 많은 분들이 아, 걱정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확인을 하시기에 있어가지고 결국 이게 돌파가 한 번 더 가능하냐 불가능하냐 요거를 놓고 보신다라고 한다면은 저는 그래도 아, 반등 가능하겠다. 여러분들 어, 고생하셨는데 여기 물량들을 결국 견뎠을 때 반등 추세가 한 번 더 나와줄 수 있겠다. 요렇게 보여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여러분들, 저는 제가 잘하는 차트대로, 여러분들은 잘 아시는 내용 댓글대로 이렇게 같이 한번 시너지 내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과 제가 같이 만드는 컨텐츠인 만큼 아래에 있는 따봉 모양 좋아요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 대화제약이 왜 지금 이 물웅덩이를 설명을 드렸냐. 이 물웅덩이가 바닥이에요. 자, 바닥에 물웅덩이가 뜨고 나서 반등이 나왔잖아요. 근데 고점 시그널은 아니라는 거예요. 보시면은 여기 시월 달에 고점 시그널은 여기 언덕에 불이 떴죠. 불이 뜨고 나서 어떻게 돼요? 주가가 빠집니다. 이걸 조금 선행해서 미리 또 알려주고 있어요. 요게 불이 떴는데 이 수치를 넘어가는 불에다가 불의 크기가 커질수록 빠지는데 요때 빠졌단 말이에요.
빠지고 무릉덩이, 무릉덩이, 무릉덩이. 뭐요? 이 가격. 만 천 원, 만 이천 원 저점이다. 저점이다. 많이 빠졌다. 라는 거고 반등이 나오는데 자, 여기에서 반등 시세가 꺾이고 끝난 게 아닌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는 여기 불, 불구덩이가 없어요. 불구덩이가 없고 수치도 더 넘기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서 무릉덩이 한 번 더 떴죠. 반등. 그럼 지금 짜리 뭐예요? 여전히 이 수치에 도달을 하지 못하고 있죠. 그럼 이건 뭐예요? 이거는 지금 불구덩이 뜨는 고점이 아니다. 고점이 아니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은요. 자, 보세요. 여기에서 시세가 올라와주고 크게 빠졌을 때는 보면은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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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가 저점이 낮아져요. 그러니까 단기 하락 추세를 만들어 보는 거죠. 본캔들로. 자, 그 다음 삼월 말에 반등 나왔다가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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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자, 어떻게 돼요? 점점, 점점 저점이 내려가죠. 내려가면서 단계적으로 또 하락 추세를 만들어요. 자, 이번에는 한번 빠지고 난 다음에 어때요? 저점을 지켜주고 있어요. 저점을. 물론 지금이 매물벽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대로 만 칠천 원에서 지지를 받쳐주게 됐다면은 여러분들이 걱정 고민 굳이 안 하셨겠죠. 올라가는 차트라고 보이니까. 근데 이게 깨지니까 문제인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 가격이 무너지지 않으려면 여기서 안 팔아라고 해야지 이게 지켜주는 가격이 된단 말이에요. 결국 이 매물이 이 사람들이 물려있던 사람들이 안 팔아버리면은 괜찮다라는 건데 이 사람들이 안 팔려고 하니까 가격을 받쳐주니까 그러니까 저점이 깨지지 않고 지지가 유지가 된단 말이에요. 그럼 뭐겠습니까? 결국에는 여기 다시 올라오는 만 칠천 원대에 올라오는 본캔들이 만들어질 수 있겠고 그럼 만 칠천 원부터 다시 돌파를 잡게 된다면은 요 본캔들은 저항이 크게 되지 않습니다. 시가가 바로 갭이 십 퍼센트 떠버렸어요. 근데 이게 고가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시가에 떴을 때 잡았다면 그대로 빠진 거예요. 더 올라가지 않았어. 물량들이 많이 쌓이지 못했다고요. 떨어지는 본캔들을 누가 잡고 싶겠어요? 그러면 이거 굳이 왜 이렇게 했어요? 십 퍼센트를 치고 빼려면은 세력들이 이렇게 장난질 쳐놨겠죠. 자, 보세요. 이 삼십 퍼센트 찍었어. 그럼 상한가, 상한가의 십 퍼센트인데 바로 그냥 매도를 꽂아버렸어. 그러면 이때 물량을 다 팔 수 있었을까? 전 다 못 팔았다 보거든요. 상한가 본캔들을 만들고 십 퍼센트 떴는데 여기서 본인들이 수익 챙길 정도로 매도를 다 털 수가 있었다? 쉽지 않아 보여요. 그래서 일부 이때 거래량 터지면서 이때 그래 팔았던 물량이 생겼다 쳐.
생겼다 치더라도 다 못 팔았으니까 다시 한 번 더 올리면서 팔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나와줄 수가 있다. 그럼 얼마까지 먹을 수 있을까? 요게 궁금하시잖아요. 여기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 이 타점에 대해서 중요성을 잡아드리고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타점이 중요한 게 지금 보시면은 계룡건설 보세요. 계룡건설이 지금자에서는 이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찍었던 요런 흐름이지만 보면은 제가 문자 제시를 도와드렸던 게 이게 사월 칠일자입니다. 사월 칠일 오후 두 시 사십 분에 종가 베팅 만 오천오백 원에서 만 오천육백 원 지지라인 매수. 자, 만 오천오백 원에서 육백 원 요 라인이죠. 요 라인. 바로 여기 있는 양봉 캔들입니다. 자, 관련주들 재반등 흐름이 포착이 되니까 갭으로 뜰 걸 대비해서 종가 베팅으로 사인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게 칠일자, 칠일자 종가가 만 오천팔백 원으로, 자, 이 자리에서 오백 원에서 육백 원 아래꼬리 저점 가격이 만 사천 원대까지 갔기 때문에 지지 확인을 하고 제시를 도와드렸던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은 요 지지 라인이 이렇게 과거에도 저항을 맞았었던 중요한 라인대 딱 정확하게 얼마 나오죠? 만 오천육백 원 지지 나오죠. 그래서 이 가격대에 사인을 도와드렸던 거고 눌림목에서 잡으니까 어떻게 됐나요? 자, 눌림목 기회가 정확하게 칠 일자에 주고 팔 일부터 해가지고 고가, 상한가 찍었죠. 상한가 찍고 구 일자에서 고가 이십팔 퍼센트까지 떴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그러고 나서 가격대 구 일날, 구 일 수요일에 장초에 수익 챙겨야 된다. 왜냐? 전날에 상한가가 떴으니까 일단 홀딩을 하는데 장초에 또 추가적으로 뜨는 가격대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해서 개장하고 칠 분 뒤인 아홉 시 칠 분에 이만 이천삼백 원 이상 매도 제시를 도와드렸고 요 해당 고점 라인이 얼마까지 갔나요? 이 고가가 이만 육천삼백 원이니까 충분히 가격대 매도할 수 있는 구간 주어졌겠죠. 자, 이만 이천삼백 원까지 챙겨봤다라고 하더라도요. 우리가 들어갔던 이 매수 포인트 대비해가지고는 충분히 얼마예요? 한 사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딱 삼 거래일 만에 챙길 수가 있었죠. 십 일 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십 일 날짜에서도 고가가 몇 호가 더 올라가기는 했는데 지금 보면은 몇 호가가 더 올라가는 거를 잡기 위해서 윗꼬리를 견딜 필요가 없다. 왜? 이 시간 동안 우린 또 다른 종목 들어가서 매수가 들어가면 되니까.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이만 삼천 원대. 자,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에 매물이 쌓이면서 떨어지니까 어떻게 된다? 이 해당 가격대부터 해가지고 얼마까지? 거의 만 칠천 원. 도루묵까지 주가가 하한가 때려맞는 수준으로 빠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종목을 매매를 진행을 하시더라도 타점을 어디에서 잡느냐? 칠 일봉에서 사서 구 일봉에서 사는 게 어때요? 매수, 매도가 베스트 자리죠.
그 다음 거래일에 간다고 해도 이 최고가를 먹을 확률은 희미하게 적고 차라리 이 돈을 가지고 더 또 요런 매수자리에 뜬 종목들 잡아가지고 수익을 냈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칫 대응을 잘못하게 되면 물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은 종목을 알려드리더라도 이 가격 전략에 따라서 나와 혹시 또 다른 누군가 수익률이 천차만별이 될 수가 있다. 극명하게 확인되시죠? 자, 보면은 이 화요일자에 매수를 해도 저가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가 있어서 매수 기회가 있었으나 그래도 그 전거래일에 샀다라면은 어때요? 가격 자체가 밴드가 이때 정가가 만 육천칠백 원이잖아요. 근데 종가에 들어가면 얼마에 살 수 있었다? 만 오천육백 원. 훨씬 더 낮은 가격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로 장중 대응하는 것에 대한 차별점이 분명하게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도 언제 사월 칠일자에 제시를 도와드렸던, 자, 요거는 장전에 장전 발송으로 미국장 폭락 속에 정치 테마주만 수급이 쏠리고 폭락이 예상이 된다. 그러니까 아가방 컴퍼니는 장전에 수급이 양호해서, 자, 요런 거 장전에 가장 가격이 신뢰도가 높아지는 시간대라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로 일단 단타로 챙깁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칠 일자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은 이 가격대 칠 일자의 시가 일 점 육육 퍼센트 시작을 해가지고, 자, 언제 요 고가까지 삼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뭐 삼십 퍼센트 정도의 반등이 나오면서 뭘 목표로 한 십 퍼센트는 안정적으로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겠죠. 다음 날부터 어떻게 돼요? 음봉에서 지금 가격대가 계속해서 이 고점을 추가적으로 뚫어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동하는 시간을 다 세이브할 수 있는 거예요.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문자로 칠 일자에 제시 도와드리고 유튜브 영상 통해서 해당 지지라인에서 전고점 라인까지 구간도 한 번 더 제시를 도와드렸고, 이번에는 이 가격이 돌파가 나오는 자리에서 신규 접근 가능하다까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같은 한 종목으로도 여러분들이 그냥 홀딩을 하게 된다면은 내 가격에 큰 변화가 없는데 타점을 제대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통해 가지고 세 번이나 수익을 한 종목으로 사골매매 우려먹을 수가 있다. 그럼 확정 수익을 하면서 수익률이 챙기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눈덩이 굴리듯이 돈을 불려내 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볼게요. 보면은 삼월 이십팔일자 장 전에 발송이 나갔고요. 전거래일에 만 칠천칠백 원 지지가 확인이 됐으니 시초가부터 매수 접근한다. 근데 시초가 밴드가 벌어질 걸 대비해서 만 칠천이백 원에서 만 팔천칠백 원까지 밴드폭 제시를 도와드리고, 지금 보면은 이십팔 일자 시가가 만 칠천칠백칠십 원 떴고요. 그리고 이 밴드 종가까지 만 구천구백팔십 원. 그럼 이 사이에 장중에 충분히 접근이 가능했겠죠. 그러니까 초보 투자자분들도 뜨자마자 단타하듯이 바로 그렇게 접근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매매 가능한 범주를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자, 지금 보면은 삼월 삼십일일에 일단은 어떻게 됐다? 밀렸는데 이때 저가가 많이 밀렸단 말이에요. 마이너스 일 퍼센트 갔는데 얘가 상한가를 갔어요. 밀릴 때 지지의 아래꼬리 말고 있으니까 내일 매도 기회 올 겁니다. 홀딩하고 말씀드리자마자 어떻게 됐다? 오후에 상한가 떴으니 시초에 갭 뜨면 던집시다 하고 바로 그 다음날 사월 일일자에 시초에 전일 종가 이상, 그러니까 상한가 이상의 수익에서 수익 실현 매도하자라고 어떻게 됐어요? 시초에 뜨자마자 어떻게? 고가 찍고 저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밀어버렸죠. 자, 그 다음 거래일에 보면은 더 올랐어요. 더 올랐는데 요거를 먹기 위하기보다 안정적으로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 놓는다는 거예요. 자, 다음 거래일도 윗꼬리를 쭉 달았는데 먹기 쉬웠을까요? 여기서 미련을 가지고 또 버텼다라고 한다면은 고점 대비해서 얼마까지 밀립니까? 이 가격대가. 자, 지금 보세요. 요때 사십 퍼센트가 밀렸단 말이에요. 자, 이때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문자로 사인과 함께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리고 어, 많은 반발을 받았어요. 아, 이거 지지다. 삼 일자에서도 지지 나올 거다. 너가 뭘 좀 모르네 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나요? 이 저가 여기까지 밀려버렸죠. 넥스트레이드를 제외하고도 주가가 더 밀리고 반등이 나와도 어, 우리가 매도를 쳤던 가격 이상으로 아직까지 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기회비용과 시간을 여기에서 다 세이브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우리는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모든 사람이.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시드가 정해져 있죠. 그러면은 같은 시간 동안에 매매를 얼마나 더 부지런하고 신경 써서 타점을 잘 잡느냐에 따라서 이 시드가 불려지고 그걸 활용해서 수익률을 점점 점점 계좌를 점점 점점 불려낼 수 있는 기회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도 좋은 종목들, 관심 종목들 다 꼽아서 알려드리고도 있고, 거기서 수익률을 더 극대화하고, 유튜브에서는 말씀드릴 그 타이밍 시점이 나오진 않았지만 장전에 좋은 움직임 보이는 것들, 관심주 중에 먼저 움직이는 종가 베팅에 들어가야 되는 종목들, 요런 것들을 빠르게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는 게 문자. 그래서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시간 제약 없이 타이밍 오면은 바로바로 문자를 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나에게 주식 알림 잘 보내주는, 타점 정확하게 잘 맞추는 인간 검색기 뒀다라고 생각하시고 구독 두 글자 쓰셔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대신 제 시간과 노력을 녹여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께 해드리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요거는 꼭 한 번쯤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타점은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은 단기전이에요. 단기전. 봤을 때 지금 보세요. 세력들이 한 여기 이 가격 한 만 천 원에 들어왔다 라고 보고 그 다음 물량이 많이 터졌던 여기 만 사천 원에서 만 육천 원 정도 사이에서 매수가 들어왔다. 그러면은 이 가격대가 지금 보세요. 요거를 지어보고 박스를 지어보고 여기 여기 저점과 고점 그리고 물량들이 보통 여기에서 많이 터졌으니까 평단 정도에서 조금 높다라고 치면은 얘네 평단이 한 만 사천 원이 될 수 있겠죠. 자, 만 사천 원에서 상한가 날려보내고 십 퍼센트까지 지금 한 사십 퍼센트 털고 여기에서 다시 한 번 더 여기 윗꼬리 달아줄 때 또 털었다. 그러면 얘네가 목표가 못해도, 못해도 삼십 퍼센트 정도는 먹으려고 하는데 여기에서 다 털려고 하더라도 이 물량들을 한 번 더, 왜냐면 얘네도 평균 단가가 마진이 맞아야 되니까 다시 한 번 더 요 구간 있죠. 여기 거점 구간의 몸통 정도는 채우려고 올라와 줄 수가 있고 여기에서 새롭게 매수가 붙으려면은 더 큰 시세가 나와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 매물벽 자체는요, 이만 원대까지는 일단 한번 열려있는 가격들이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게 더 빠르게 튀어오르면 튀어오를수록 단기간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주셔야 되는 가격에서는 좀 챙겨주시고요. 이거를 진짜 더 크게 시세가 계속 이어지겠다라고 보기 위해서는요, 저는 그래도 한 이 이만 원에서 이만 천 원, 이만 원에서 이만 이천 원 요 사이의 가격 있죠. 여기 가격에서 이게 저항으로 막고 있는 게 아니라 요렇게 깔고 앉아있는, 깔고 앉아있는 봉을 확인을 했을 때는 시세를 더 먹으려고 볼 것 같습니다. 자, 왜 이게 장기전으로 넘어오게 된다면은 오만 구천 원까지도 간 적이 있는 애기 때문에 여기까지를 지금부터 다짜고짜 여기까지 무조건 가져오라고 어떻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그 혹시 몰라서 이제 대화제약을 봤더니 얘는 그래도 약품군을 다양하게 판매가 되고 있어요. 이미 유통되고 있는, 판매가 되고 있는 약들이 이렇게나 개수가 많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 뭐가 되겠어요? 얘네는 어, 매출이 나겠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전문의약품만 해도 이렇고요. 일반 의약품, 그리고 기타 제제, 의료기기 요런 거, 크림, 그리고 건기식 이런 것까지 나오고 있다라는 건 뭡니까? 이거는 다 매출이 발생될 수가 있는 애다 라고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최근에 나온 이슈가 이제 리포락셀, 리포락셀에 대해서 이 치료제 허가와 관련된 내용 이제 절차에 돌입을 한다. 그럼 시장이라던가 매출이 증가를 할 수 있는 또 내용이 있어서 기대감이 존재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게 사이즈가 막 첫 에프디에이 통과다 뭐 요런 식으로 하면은 이게 더 크게 반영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되어줄 수 있는데, 요거는 일단은 현지 시판 허가로 인해 가지고 런칭을 한다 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만 먹을 수가 있는 가격이 있어서 일단 단발적으로 이만 원대 치고 올라올 수 있는 구간에서 익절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익절을 해주는 게 좋겠고, 자, 만일 이게 더 크게 지금 돌파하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만 이천 원의 자리를 안착해준다? 그러면 지금까지 공개되지 않은 또 새로운 그런 내용이 반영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때 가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더 판도라를 열어보시는 게 낫겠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뭐 추가적으로 로열티를 받는다거나 계약건에 대해서 이전에 대한 돈을 받는다거나 새로운 제품과 시장이 더 넓혀지게 되면은 실적에 또 반영이 될 수가 있겠고, 실적 성장으로 반등을 만들 수가 있으니 그때 흐름이 잡히게 되거나 가닥이 더 나오게 된다면은 영상 통해서 또 말씀을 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일단은 지금 구간에서는 단기적으로 튀어나오는 요 가격대 반등 정도를 확인해 주면 되겠다. 세력들이 일단 단기간에 들어왔던 세력들이 매도를 치려고 한다고 해도 수익을 확실하게 많이 먹지도 못했고 물량을 아직까지 다 팔기에는 조금 더 남아있을 가격대와 물량들이 있을 수 있으니 그 구간까지 올리는 라인에서는 한번 여러분들이 팔 수 있는 가격대가 주어질 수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랄게요.